반갑습니다. 원주 일호부동산입니다. 오늘 화면으로 만나보실 대상 목적물은 판부면 건대리 소재입니다. 지금 제가 화면으로 잡아드리고 있는 모습은 목적지를 향하여 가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좌우측에 아름다운 녹엽이 짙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푸르른 푸르른 마음처럼 우체들의 마음도 푸르르기를 소망해 봅니다. 잠시 후 잠시 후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요 목적물 정면에 보이는 부분 제가 화살표를 띄워드릴 텐데요. 최대 가로 높이는 사십 미터, 좁은 데는 이십 미터가 나오네요. 이십 미터, 몇 미터라고요? 이십 미터. 자, 그러면 하나하나 제가 이 목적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판부면 금대리, 판부면 금대리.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조지역인데요. 요게 또 취락지구로, 취락지역으로 변동될 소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취락지역으로 바뀌면은 모든 부분이 완화됩니다. 규제가 건폐율, 용적률 등등 플러스되는 이점이 많다는 부분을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음, 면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평수를 환산드리면 팔백오십 평, 몇 평이라고요? 팔백오십 평. 제곱미터로 환산하시면 이천팔백 제곱미터. 이천팔백 제곱미터, 이천팔백 제곱미터. 우측에 이제 화면이 나올 텐데요. 개울이 계곡을 끼고 있어 여름에는 차들이, 차들이 왕래하는 개가 많습니다. 또한 휴식 공간으로 자연 속에 힐링을 하는 공간으로 아주 유명한 건대 계곡을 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상당히 또한 이 메리트, 메리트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가격이, 가격이 저렴하다고요. 평당, 평당 얼마냐고요? 구십만 원입니다. 평당 구십만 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연 취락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그만큼 업되는 부분, 부가가치가 상승되는 부분은 제가 전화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좌우 폭이 사십 미터, 좁은 부분은, 좁은 부분 제가 화살표로 표시해 드릴 텐데요. 좁은 부분이 안쪽 부분이 이십 미터, 건축 행위에는 전혀 하자가 없습니다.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도 삼 층 이하 단독주택, 삼 층 이하 단독주택, 몇 층이라고요? 삼 층 이하 단독주택은 건축이 가능합니다. 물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원주 시내권에서도 접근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홈플러스에서 차, 자동차로 갈 경우에, 이용하실 경우에는 약 십오 분 정도, 신호 다 받고도 십오 분입니다. 신호 다 받고도 십오 분입니다. 그만큼, 그만큼 접근성이 있을 때는 아주 아주 편리하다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 말씀은 여기까지 끝이고요. 뒤에 제가 아시다시피 항상, 항상 통용되는 용어로 자막을 올려드립니다. 저에 대한 자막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